안녕하세요, 김민성입니다. 네, 제가 목, 금, 토, 일까지 영상 못 올릴 것 같네요. <coughs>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비트박스란 걸 올렸는데 거기서 그때 제가 욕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댓글에다가 욕을 했는데 저 사람 얼마나 슬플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. 그분 정말 죄송합니다. 다음부턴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 봅시다, 여러분들. 정말 다시 한번 말을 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다음부턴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